분야, 분야, 분야를 이제 음악이지만은 그, 그, 그 케이팝을 준비한 사람들은 옛날처럼 어떤 가수가 나와가지고 마이크 들고 노래 한 곡을 이렇게 쫙 부르는 그걸 음악이라고 정의한 게 아니라 그것 포함하고 거기에다가 그렇죠. 춤도 추고 무대 연기도 하고 무대 조명, 뭐 무대 뭐 줄타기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종합적으로 본 거예요. 분야를 결합시킨 거예요. 예. <laughs> 그래요. 종합 세트처럼 저 종합한 거예요. 융합을 한 겁니다. 예. 이와 같이 해서 결합을 하니까 새로운 장르인 케이팝이 만들어지고 세계 사람들이 열광하는 거예요. 예. 이와 같이 이제 삼 차원적으로 우리가 결합을 해가지고 성공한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예. 여기 어머님들 계시는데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자녀들은 자, 어떡하시겠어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뭐 내년에 성공하기 바란다. 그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 십 년 후, 이십 년 후, 걔들이 커서 삼십 년, 삼십 세, 사십 세 됐을 때. 자, 그러면 이십 년 후, 자, 이십 년 후에. 그리고 또 공간적으로 한번 봅시다. 공간적으로. 자, 내, 내 애들은 어디? 한국에서만 살기를 원하세요? 그렇죠. 전 세계를 누비며 살기를 원하잖아요. 아마 이십 년 후, 이십 년 후면 이천삼십오 년인데 그때는 국경이 거의 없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만 이렇게 살지 않고 전 세계를 무대로 해서 돌아다니면서 살고 막 그럴 거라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무슨 준비를 해야 될까? 그렇죠. 예. 그리고, 예. 그리고 분야, 분야도 어떤 분야에서 활동하기를 원할까? 예. 아마 이제 여러분들 이제 얘기하시겠죠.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지금 좋아 보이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것은 이십 년 후에 좋을까요, 나쁠까요? 아니죠. 그건 백발백중이에요. 예. 지금 좋은 거는 이십 년에는 절대, 예, 유지가 안 돼요. 예. 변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새로운 것은 뭘까 이렇게 자꾸 찾아봐야 되는 거죠. 예. 결합도 해보고. 예. 이와 같이 삼 차원적으로 생각해보는 것이 나 자신도 좋고 우리 자녀도 좋고 우리 나라도 좋고 이렇게 자꾸 좋은 거고, 이렇게 하다 보면 새로운 생각이 많이 나서 뭐가 만들어져요? 습관이 만들어지죠. 예, 습관이 만들어져. 예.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삼 차원 질문을 이제, 이제 습관으로 이제 하는 걸 얘기를 했고요. 예. 이제 그런데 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그러면 질문하는 습관을 만들면은 창의력이 개발된다고 얘기했어요. 예. 습관을 만들면은 창의력이 개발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면 습관을 만들냐면은 반복을 하면은, 예. 하던 걸 자꾸 반복하면은, 예, 뇌세포 회로가 만들어져 가지고 그게 이제 습관이 되는 거죠. 예. 근데 반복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그렇죠.
KBS.